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기사 김준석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내용은 인공지능 정석 제5강입니다. 그럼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일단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같이 복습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손목에서 눈목자 붙였을 때는 이렇게 붙여가는 수가 유력한 수법 중에 한 가지였습니다. 그러면은 그의 흑의 응수는 이렇게 젖혀가는 것이 가장 무난했는데요. 그러면 백이 2단 젖히고요. 흑이 있는 것은 약간 당한 모습이었고, 또 이렇게 단수치고 이런 식으로 이어가는 것도 이런 식으로 쭉쭉 백이 밀어와서 백이 유력한 변화였습니다. 그러면 여기 끊는 수가 이제 가장 어려웠는데요. 이때 백은 단수니까 당연히 빠지고요. 이렇게 치는 것은 이렇게 끊고 이런 식으로 단수 칠 수도 있고요. 또는 이렇게 빠져도 만만치 않은 변화였습니다. 이렇게 바꿔치기가 돼서 만만치 않은 변화였고요. 그래서 흑은 이렇게 단수 치는 변화보다는 이렇게 밀어가는 변화가 유력한 변화였습니다. 그러면 백은 끊어두고요. 빠질 때 젖히는 건 이렇게 끊고 단수 쳐서 백이 빠져야 되는데요. 이었을 때 백의 행마가 어렵기 때문에 흑이 조금이라도 좋은 변화였고요. 그래서 백이 이렇게 사로 젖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빠져가야 됐는데, 흑은 또 여기서 이렇게 잡는 것은 이렇게 막고 축으로 잡혀서 좋지 않았고요. 이렇게 그냥 잡는 것도 이런 식으로 막히면은 기분이 나쁘기 때문에 좋지 않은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흑은 여기서 최선은 이렇게 단수 치는 게 좋았고요. 그때 백이 이곳을 밀어가는 게 모양의 급수였습니다. 그러면 흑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뛰어서 어렵게 두는 변화도 있었지만 이렇게 잡는 데까지 인공지능 이후에 나온 정석 중에 하나였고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정석 중에 하나였습니다. 네, 오늘 살펴볼 것은 이렇게 백이 이쪽을 붙여가는 수법입니다. 이렇게 붙여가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수는 이렇게 넘어가는 수겠죠? 그러면 백이 이렇게 끊어서 만약에 빠져준다면 이렇게 단수치고 빠져서 귀에 사는 맛이 남아있겠죠?
그래서 이쪽으로 빠지는 것보다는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아주 어려운 변화인데요. 그러면 일단은 단수니까 백은 빠져나와야겠습니다. 그럼 흑도 이렇게 이어서 이쪽을 이으면 이렇게 여기가 뚫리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은 결과겠죠. 그래서 흑도 이렇게 이어두는 게 유력한 수고요. 그러면 백이 여기서 손 뺄 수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끊고 단수니까 빠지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냥 빠지는 것은 여기 장문 당하는 게 기분 나쁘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이런 식으로 치는 것도 이제 흑이 빠져나오기 때문에 좋지 않은 결과가 되겠고요. 이때는 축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축으로 몰아가는 변화가 재밌는데요. 그러면 흑은 당연히 나와야 되고요. 백도 단수니까 이곳에 나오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잡아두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어디 하나 손 빼는 건 바로 축으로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 끊어서 잡는 편이 좋고요. 그러면 백도 여기를 단수 먼저 하나 치고 흑도 때리는 게 유력한 변화입니다. 그러면 젖히고 젖히고 이렇게 2단 젖혀서 끊고 이렇게 잡는 것은 여기 석점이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좋지 않고요. 이렇게 이어서 백이 축으로 몰아갈 때 뭐 축머리 쓰면서 두는 게 또 오늘의 정석이겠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만약에 그렇다면은 이곳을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백은 똑같이 젖혀갑니다. 그럼 흑도 끊고 이어야 되고요. 이렇게 백은 똑같이 축으로 잡습니다. 그러나 여기서가 이제 한 수 차이가 나는데요. 어떤 한 수 차이냐면 이런 식으로 축머리 썼을 때 이거는 뭐 바로 당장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막을 때 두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렇게 때려야 되는데요. 이곳을 젖히면 흑이 역으로 잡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 한수 응수가 필요한데 이런 식으로 받는 것은 나중에 이렇게 단수 치는 게 선수고, 또 이런 식으로 때리는 거는 그러자니 여기 귀에 끝내기가 남았기 때문에 흑이 받기가 상당히 만만치 않습니다. 정수는 당연히 이쪽으로 때리는 게 정수지만 바로 이런 식으로 물어오는 게 상당히 어렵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변화보다는 여기서 때려서 그 다음에 백이 이렇게 젖히고 똑같이 진행이 되는데요. 나중에 두다가 이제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두어도 늦지 않기 때문에 이 변화가 조금 더 유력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기서 백이 그러면 여기 단수를 안 쳐놓을 수 있다면 여기 막는 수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2단 젖히는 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흑이 이것은 활에 됩니다. 이렇게 끊고 빵 때림 해서요. 만약에 이제 백이 때려도 이쪽은 넘어가서 크게 별게 없기 때문에 이거는 흑의 요새고요. 그래서 만약에 백이 끊고 싶어서 이렇게 나가게 되면 이곳을 단수 하나 더 치고 때리면 넘어가서 똑같고요. 이곳을 빠진다면 나와서 두 점을 이런 식으로 잡아야 되는데 흑이 이쪽도 빵 때림에서 흑이 편한 결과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2단 젖히는 수는 좋지 않고요. 이곳을 먼저 단수 하나 쳐두고 흑의 응수를 어렵게 하고 그때 흑이 때린다면 젖히고 젖혀서 이렇게 끊어두고 있고 잡을 때 축머리를 바로 쓸 수도 있고 나중에 두다가 쓸 수도 있고요. 그럼 이런 식으로까지가 오늘 배워본 정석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조금 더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